안녕하세요, 인디언즈입니다. 요즘 9월 중순으로 넘어가면서 날이 꽤 쌀쌀해졌습니다. 그래서 낮의 기온도 지금 28도를 넘지 않는 상황이고, 보통 24도에서 25도, 그리고 밤에는 20도 혹은 그 이하로 내려갈 정도 쌀쌀합니다. 일단 에어컨 같은 경우에 요즘에는 듀얼로 나오는 제품이 많습니다. 에어컨의 냉방과 난방까지 같이 되는 제품들이 많은데, 저희 인디언즈 인에어 에어컨 역시도 냉난방 겸용이 되는 제품입니다. 사실 저번 여름에서 실험을 좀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대부분이 좀 극한의 환경, 35도가 넘어가는 환경, 아니면 뭐 한 33도 넘어가는 환경에서 어느 정도까지 온도를 내릴 수 있느냐, 이런 거를 좀 보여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사실 이 에어컨의 핵심 중에 듀얼 기능, 즉 난방 기능까지 했을 때 과연 얼마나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지, 특히 이런 9월, 10월달 간절기철에 이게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그러면서 이 제품에 대한 영상을 찍으면서 그러면 이 간절기 때 이 인에어 에어컨을 미리 좀 구매를 해주시면은 나중에 여름까지도 쭉 쓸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번에 할인 행사를 기획했으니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에 미리 좀 말씀드리자면은 인디언즈 인에어 에어컨은 지금 가격이 24만 9천원입니다. 그리고 요 금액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할인을 한 적이 없는데 특별히 지금 2만원 정도 더 할인을 해가지고
22만 9천원의 가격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간절기이기도 하고 에어컨에 대한 어떤 수요가 좀 적다 보니까 지금 시기에 좀 할인을 미리 해서 구매를 좀 해주시면은 그래도 좀 선제적으로 구매하시는 효과 플러스 가격 할인의 어떤 효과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좀 할인을 하는 거니까 한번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난방 성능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나오는지 먼저 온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실험하고 있는 실내 온도는 대략적으로 24도 정도가 됩니다. 이 상황에서 에어컨을 난방을 가동했을 때 어느 정도 온도가 송풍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방을 동작시킬 때는 일단 전원을 킨 상태에서 냉방 컴프레셔가 돌지 않은 상태에서 메뉴 버튼을 하나 눌러주시면 난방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럴 때가 가장 빠르게 동작이 됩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보통은 이제 안정화가 되어 있는 상태라면 10초 이내에 난방이 시작이 됩니다. 물론 이 난방의 온도가 올라오기까지는 한 1분에서 3분 정도는 기다려야 합니다. 근데 지금 약 3분 정도 대기를 한 것 같습니다. 3분 정도 하니까 지금 나오는 송풍구 온도 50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사실 50도까지 올라가는 어떤 듀얼 겸용 에어컨은 제가 영상을 봤을 때는 좀 찾기 힘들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도 이 저렴한 가격에 50도의 송풍의 온도가 나오는 에어컨, 지금 2만원 정도 할인되는 가격에 만날 수 있다면 꽤 괜찮은 성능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필드에 나가가지고 테스트할 거는 이너 텐트랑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에어텐트 8.0 사이즈 해볼 건데, 어느 정도까지 온도를 올려줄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야외 테스트는 아니지만 어쨌든 야외랑 비슷한 환경을 조성한 곳에 나왔습니다. 이곳은 저희 창고인데 창고 내부에 에어컨을 틀어놨고 지금 텐트 내부 온도도 대충 23도로 맞춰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희 창고가 지금 향동 쪽인데 보시면 26도라고 뜨는데 오늘 저녁 때 기온을 대충 보면은 23도 뭐 22도까지 떨어지니까 지금 같은 9월의 간절기 상황하고 거의 비슷하게 맞춰놨고, 중요한 건 여긴 도시기 때문에 23도지만 아마 밖에서 캠핑 하시면은 아마 20도에서 19도까지도 떨어지는 환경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테스트는 바깥쪽에 에어컨을 온풍으로 설치를 해가지고 이 8.0 에어텐트의 내부 온도를 어느 정도 올릴 수 있을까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30분 정도 이제 식사를 하고 왔는데 30분 만에 내부 온도가 28, 9도까지 오른 것 같습니다. 이 공기가 직접적으로 닿지 않는 곳으로 했는데 29도 정도인데, 일단 저희가 들어왔을 때도 확실히 후끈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기존에 23도에서 29도까지 올렸으니까 30분 만에 6도 올렸으니 굉장히 좀 따뜻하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같은 환절기에 에어텐트 8.0 사이즈를 4, 5도까지 올려준다 라고 하면은 그래도 냉난방기 겸용으로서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낮에는 좀 더울 때는 에어컨을 쓰되 이제 밤에는 이런 히터로 전환해 가지고 이 정도의 간절기에 쓰기에는 딱 적합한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이너 텐트도 갖고 와서 이너 텐트도 실험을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굳이 이너 텐트 테스트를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굉장히 덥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너 텐트 실험은 굳이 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인디언즈 인에어 냉난방기 같은 경우에 24일 수요일부터 할인 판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이 원래 24만 9천원이었는데 2만원 할인된 금액인 22만 9천원입니다. 여름에도 저희가 사실 냉난방기는 할인을 하지 않았었는데 아마 최초의 할인이고 앞으로 당분간은 할인을 길게 가져갈 생각은 없습니다. 한 달 정도 동안에 해가지고 할인 판매 진행할 예정에 있고, 혹시나 반응이 좋으면 조금 더 연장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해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발송은 주문한 대로 바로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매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인디언즈에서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인디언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